안녕하세요, 윤영준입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영상 쪽으로 이제 조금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어, 허접하지만 못생겼지만 그래도 계속 얼굴을 좀 들이대려고 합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좀 더 낫지 않나요? 왜냐면 글로 하다 보면은 조금 약간 제가 전달하는 메시지가 조금 어, 와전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조금 세게 얘기하는 편이긴 하죠, 제가. 그래도 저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실제로 이제 강의를 오거나 저와 이제 상담을 받아보면은 생각보다 이제 부드럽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제가 오늘 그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재테크가 아닙니다. 토익을 한 번만에 시험을 보고 끝낸 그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절대 자랑 아닙니다. 높은 점수가 아니었어요. 제가 한 팔백오십 점이 목표였거든요. 그때 당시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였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는 토익 난이도가 쉬웠어요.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하면은 방법을 좀 알면 그때 이제 무료 컨텐츠 같은 거 하면 이용하더라도 꽤 어려운 점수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잘 몰라요. 한 번만에 시험을 봐서. 근데 이제 혼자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어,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토익 이제 스터디나 이런 것들을 하려고 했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계속 알바를 하고 또 공부를 하는 와중에 토익을 오래 그 여러 번 볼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그 토익 비로는 치용이 너무 비쌌기 때문에 저는 제가 이제 또 다 돈을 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이 너무 아깝고 또 학원을 다니기에도 이제 알바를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세 개를 하고 있어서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저의 목표는 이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점인데 구백에서 구백오십 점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좀 꼼수를 썼어요. 플스방 알바를 했을 때 제가 이제 연대 대학원생, 대학생들이 외상을 해요. 그러면 이제 학생증을 맡기거든요. 이제 뭐 소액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포스트잇에다가 이제 얼마인지 붙여놓고 한 천칠백 원인가 그랬는데 천칠백 원 안 갚고, 안 갚더라고. 뭐 학생증 발급 비용이 천칠백 원보다 쌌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학생증을 안 받았는데 토익 스터디를 모집하는 글을, 글을 봤어요. 그래서 최소 조건이 팔백에서 팔백오십 점 이상 되는 사람들만 모집을 한다. 그러니까 저는 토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뭐 책도 산 적도 없고. 근데 그 저는 거기에 신청을 했습니다. 물론, 어, 거짓말을 했죠. 연세대 대학생 그 학생증을 가지고 거기 도서관을 통과해서 이제 갔으니까 이제 인증이 어느 정도 됐기도 했고, 정말 다르더라고요. 공부 방법이라든지 어떤 그 스터디를 진행하는 방식, 방식이 텐션이 굉장히 높고, 그거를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었었어야 돼요. 그 스터디를 가기 전에 최소한 네다섯 시간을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들통이 안 나니까.
그리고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뭐 프린트를 한다거나 장소를 서, 그 이제 섭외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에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다 도맡아서 했어요. 저는 이제 그 친구들과 함께 어, 스터디를 한 달 동안 잘 마무리를 해서 어, 시험을 보고 제가 목표했던 점수를 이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터디를 끝냈는데, 그때 마지막 때 사실은 제가 저는 이 학교 학생이 아니다. 그리고 사실 나는 어, 토익 점수가 아예 없는 어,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그 스터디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이 저한테 야, 거짓말쟁이, 사기꾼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 되게 감동이다, 너무 놀랐다, 성공할 것 같다, 뭘 해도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간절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떤 그 무리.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은 부자와 함께, 부자와 더 옆에 있으려고 하고 부자와 더 함께 어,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 그러면 돈을 더, 나보다 더 많이 반, 버는 사람과, 그리고 돈을, 돈을 컨트롤하고 돈을 경영하고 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과 계속, 계속적으로 교류를 하는 게 가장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어, 인생에서 어떤 성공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과연 그런 사람들과 내가 교류하려고 노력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게 지금 처음이라서 제가 많이 이제 버벅거리기도 하고 시선 처리도 좀 어둡고 어, 괜히 어색함 줄이려고 이렇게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잘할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어, 뭐 머리 스타일도 또 멋있어질 거고 뭐, 어? 컬러 로션도 세팅하면은 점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방식이 그래요. 모든 일을 할 때 제가 가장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그 예시가 뭐예요? 카카오톡이요. 얼마나 많은 업데이트를 했습니까? 그죠? 처음부터 잘 이렇게 막 화려하게 될 수는 없어요. 배경 보세요. 구십 일 액션 플래너 몇 박스나 했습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는 제가 영상 이거 되게 많이 두려워했고, 사실은 유튜브라는 세계, 온라인 세계에 대한 이런 댓글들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소심해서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뭐 그거 무서워가지고 안 한다면은 뭐 제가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저 이천십팔 년도 이제 뭐 십이월 이십칠일인데 오늘 곧 마지막인데, 근데 십구 년도는 제가 한번 이, 어, 비디오랑도 친해지고 영상이랑도 친해지고 유튜브랑도 이런 플랫폼 서비스에 어, 친숙해지는 그런, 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